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주제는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삶을 디자인하라 였어요. 왜냐하면 20대, 30대 특히 자리 잡고 나면 더더군다나 자기 위치에서 굉장히 안주하게 되기가 쉽거든요. 제가 직장 6년 차였어요. 디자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웬만큼 자리 잡고 또 되게 영향력 발휘하면서 디자인도 열심히 하면서 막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주위 다른 디자이너 분들이나 다 둘러봤더니 좀 더 나이가 더 들면 8년차, 10년차가 돼도 시집을 가거나 아기를 낳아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거나 그런 모습들을 많이 그리게 됐었는데 어떤 그런 깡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왠지 이대로 여기 있기는 제가 너무 아깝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제 브랜드도 되게 갖고 싶은 마음도 한편으로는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었고 더 큰 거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된 게 회사를 그럼 그만두고 유학을 떠나자 해서 회사를 정말 그만두자 말자 거의 일주일 후 비행기를 타고 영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 그때 이제 제 나이가 27이었던 것 같아요. 떠날 때 비행기 안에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내가 직장도 때려치고 영국으로 떠나는데 취직을 하거나 내 브랜드를 얻거나 아니면 뭔가 내 인생에 엄청난 큰 변화를 일으키기 전에는 내가 한국에 돌아온다면 난 정말 무일푼 돼서 내가 실패했을 때 난 한국에 돌아오겠다. 뭔가를 이뤄보자 이런 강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영국에 갔었는데, 영국으로 우선 선택을 했던 이유는요. 영국의 창의력도 굉장히 많고 또 저는 제 브랜드를 내고 싶었기 때문에 신인 디자이너들이 왠지 돈 없어도 창의력 있고 좋은 디자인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나라가 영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학연수를 받기 위해서 치체스터라는 약간 영국 남쪽에 있는 조그만 시골 도시에 먼저 갔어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저희 고난의 시작이 됐는데 <laughs> 뭐 레스토랑, 옷가게, 커피숍, 사람 구함이라고 쓴 데는 무조건 들어가서 이제 자리하고 싶다고 했지만 동양인이 거의 있지도 않았고 또 그때는 영어도 잘 안 되니까 사람들이 솔직히 영어도 안 되는데 무슨 홀 서빙을 맡기겠어요. 그래서 참 이렇게 직업을 못 구하나 하다가 생선튀김과 감자를 <laughs> 파는 식당이었는데 I can do everything 막 이러면서 막 또 막 되게 그랬더니 사장님이 저를 좋게 봤나 봐요. 막 웃으면서 일단 오라고 해서 그 다음날 출근을 딱 했더니 제가 한 것은 홀 서빙이 아니라 <laughs> 주방으로 가라는 거예요. 뭘 했냐면은 제가 감자를 깎는 일이었어요. <laughs> 정말 은색깔이 엄청나게 큰 그런 기계통에 양동이를 계속 이 통에 이렇게 얹는 작업인데, 런던 College of Fashion에서 제가 MA 마스터 과정을 지원을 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대학원이다 보니까 학생이 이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교수님이 이렇게 딱 앉아 계시고 15명 정도의 학생이 이런 큰 테이블에 이렇게 쫙 앉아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소개를 해 나가는데 한 명 한 명이 개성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자기 표현을 하는데도 랩처럼 아 저는 막 이런 애고 막 이런 애도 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또라이 같은 애들 있잖아요. 너무 기가 확 죽는 거예요. 게다가 런던 가기 전에 피시앤칩스에서 일하고 막 이러면서 패션을 잠깐 잊어버렸는지 막 <laughs> 자신감이 없으니까 막 더 초라해지면서 내가 얘네들 사이에서 정말 잘할 수 있을까? 학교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